자, 이번 시간은 이평선 설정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지표들의 어떤 변수값을 바꾸는 것은 뭐 RSI라든지 KDJ, 뭐 MACD 그런 이제 변수값을 바꾸는 것들은 모두 위쪽에 보시면요, 위쪽 도구란에 보시면은 톱니바퀴 모양이 있습니다. 예, 이 톱니바퀴 모양을 클릭해 주시면은 여기서 이제 왼쪽에 보시면은 저희가 배경 색깔과 양봉과 음봉의 색깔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좀 제가 이렇게 많이 좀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시선을 돌려보시면요. 오른쪽으로 시선을 돌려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어떤 영어들이 나타납니다. 보시면 LSF, MCD라든지 이런 것들, 예, 굉장히 많은 지표들이 나타납니다. 예. 그래서 저희는 이런 지표들의 변수 값을 바꿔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예. MAG1은 예, 이평선입니다. 예. 그래서 호밀리 차트에서는 이평선을 최대 16개까지 차트상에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예, MAG1 하나에 4개의 이평선을 설정할 수가 있거든요. 보시면요. 이렇게 설정, 이렇게 마우스를 한번 딱 클릭해 보시면은 이쪽에 왼쪽에 화면이 바뀌게 됩니다. 예, 이렇게 화면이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MAG1을 클릭을 하고요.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나타나죠. 예, 그래서 뭐 5일선으로 할 건지, 뭐 3일선으로 할 건지, 아니면 뭐 21선으로 할 건지 라는 것들, 예, 이렇게 숫자 설정이 가능합니다. 예. 뭐 아니면은 예, 그냥 5일선만 놓겠다 라고 하면은 여기 있는 20, 13, 10 이거 모두 지워주면 됩니다. 여기서 예, 디스플레이 이거를 체크를 해제해 주면 됩니다. 예, 이렇게. 예. 또한 이평선의 색깔을 좀 바꾸고 싶다, 5일 이평선의 색깔을 바꾸고 싶다 라고 하면은 여기 클릭을 하시면은 예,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색깔로 예, 바꿔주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저는 이제 한 흰색으로 바꾸겠어요. 흰색으로 하겠습니다. 흰색으로 해서 마지막에는 세이브 눌러줍니다. 예, 오른쪽에 설정을 다 한 다음에 원하는 값으로 다 설정을 한 다음에 세이브 눌러줍니다.
자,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제 5일 이평선과 10일 이평선 좀 가장 기본이죠. 그래서 5일 이평선과 10일 이평선을 한번 이렇게 나타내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5일 이평선과 10일 이평선을 이렇게 두 개 차트상에 나타내 주겠다고 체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세이브 눌러줍니다. 예. 그 다음에 나가보면요. 자, 차트상의 이평선을 나타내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예, 가장 먼저 보시면요. 오른쪽에 보시면 CHN이 있습니다. 예, CHN에서 가장 마지막 MA1을 클릭해 주시면요. 아까 저희가 설정했던 그 5일 이평선 하얀색 그리고 10일 이평선 노란색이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예. 자, 이것을 지우고 싶다. 예, 이 이평선을 좀 지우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다시 들어가서 다시 한번 더 클릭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한 가지 방법은 왼쪽 위에 보시면은 GCAND를 클릭해 주셔도 똑같이 이렇게 이평선이 사라지게 됩니다. 예. 또 한 가지 이제 이평선을 나타내는 방법 차트상에는 저희가 MCD나 MCDX 지표를 열 때 사용하는 것 IND, IND를 클릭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MAG1, 아까 저희가 톱니바퀴 들어와서 이런 오른쪽에서 나타났던 거랑 똑같이 나타나죠. 예, 여기서부터는 클릭을 해주시는 거 아니라 이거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누르신 다음에 마우스 왼쪽 버튼을 꾹 누르신 다음에 차트상으로 옮겨줍니다. 차트상으로 옮겨주면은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예, 그래서 뭐 여러 개, 뭐 이평선 여러 개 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MAG2를 클릭한 다음에 또 이렇게 옮겨주면 이렇게 또 나타나게 되고, MAG3 이렇게 하면 또 이렇게 나타나게 되고, 예, 설정을 따라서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 이평선을 모두 다 지우고 싶다라고 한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왼쪽 위에 GCAND를 두 번 클릭해주면 싹 다 없어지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5일 이평선과 10일 이평선을 다시 한번 차트상에 나타내 줘 보고요. 예, 저희가 만약에 이렇게 5일 이평선이 10일 이평선을 뚫고 올라서는 이런 골든크로스 나는 지점을 찾아주고 싶다. 이런 지점, 이런 지점을 찾아주고 싶다. 어떻게 찾느냐? 호밀리 차트에서 테크니컬 필터 들어갑니다. 테크니컬 필터는 위쪽 도구란에서 이 모래시계 모양을 클릭해 주시면 되죠. 모래시계 모양 클릭해 주시고, 가장 먼저 나타나는 요 화면에서 여기 화면이 이제 평균선에 관련된 어떤 그런 지표들입니다. 평균선에 관련된 지표들이고, 보면 왼쪽 끝에 MA라고 나타냈습니다. 잠시만요. 다시 왼쪽 끝에 예, 왼쪽부터 MA라고 있습니다. 예, MA 여기서 이제 여기 두 번째 칸, 여기 MA upward crosses, downward crosses, 예, 여기가 이제 골든 크로스 나는 지점을 찾느냐, 데드 크로스 나는 지점을 찾느냐 하는 것입니다. 예, 위쪽이 이제 골든 크로스 나는 것을 찾는 거거든요. 예, UPWARD, 예, upward crosses, 예, 아래는 dead cross, 예, DOWN, WARD, 예, downward crosses 이렇게. 예. 그래서 5일 이평선이 10일 이평선을 뚫고 올라서는 그런 지점. 예. 또 날짜도 설정해 주습니다. 기간 며칠 이내에 뚫고 올라서는지 라는 것도. 예. 예, 오늘이 7월 10, 예, 이게 7월 15일자 데이터거든요. 지금 현재 7월 15일까지 데이터. 그러니까 7월 15일에 예, 이렇게 이평선이 골든 크로스 나는 것들. 아니면 여기를 2로 바꿔주면은 예, 14, 15일, 2일 동안 예, 봤을 때 이제 골든 크로스 나는 지점들 이렇게 값을 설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렇게 설정해 주고요. 예. 또 여기서는 그 바로 왼쪽 오른쪽을 보시면은 그 바로 오른쪽을 보시면은 예, 정배열, 예, 역배열도 이렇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20일 이평선 위에 10일 이평선, 10일 이평선 위에 5일 이평선, 예, 이렇게 정배열 나는 것들. 예. 또 역배열도 가능합니다. 역배열은 이렇게 부등호 값을 바꿔주면은 역배열 또 설정해 줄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또 이런 값을 정배열 나는 값을 찾으려면은 이렇게 여기 또 이렇게 설정해 주면 클릭해 주면은 골든 크로스가 나면서 또 정배열까지 나는 그런 종목들, 예, 이런 이렇게 클릭해 주고 클릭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필터 눌러주면요. 예, 필터 이렇게 눌러주면은 5일 이평선, 예, 20일 이평선을 또 골라서는, 예, 그리고 정배열이 나는 그런 종목들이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여기까지 차트상에 어떻게 호밀리 차트에서는 이평선의 그 색깔과 예, 그 변수값을 어떻게 바꿔주는지, 예, 어떻게 설정해 주는지, 이평선 어떻게 설정해 주는지, 차트상에 어떻게 나타내 주는지, 어떻게 지우는지, 그리고 그 골든 크로스 정배열 나는 그런 종목들을 어떻게 찾아주는지까지 살펴봤습니다. 예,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